하니 씨한테 이제 솔로곡 한 곡 부탁합니다 했을 때 사실은 부를 수 있는 레퍼토리가 되게 많은데 이 곡을 고른 이유가 있을까요?
되게 많아요.
예.
아, 일단은 이 곡은 이렇게 냈다고 하기보다 쓰다가 버니즈 분들한테 공유한 이유는 그 당시에 되게 저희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다 같이 <laughs> 되게 살짝 힘든 시기여서 뭔가 어우, 망했다.
울지 마. <laughs> 네.
Oh no!
<laughs>
Take your time.
아, 지금 하니 씨가 이야기하다 눈물이 나서 어떡해.
아니야. 난 끝까지 말하고 싶다. 저 좀 눈물이라 좀
휴지 좀, 예, 여기 휴지 좀 준비해 주세요.
이해해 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자, 휴지를 지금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하니 씨가 눈물이 나서 지금 여러분 눈물 살짝 닦고.
하하. 하하하.
원래 그럴 수 있어요. 원래 이 시기쯤이 되면은 한 해가 쭉 필름처럼 돌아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막 복잡하고 그래요. 하니 씨 지금 노래까지 하고, 아, 혜인 씨까지 울려고 해.
맞아요.
큰일 났다. <laughs> 자, 휴지 좀 넉넉히 준비해 주세요. 우리 작가님. <laughs> 휴지 좀 넉넉.
내가 그냥
<laughs> 저기
동기화가 너무 동기화가 너무
우리 다 같이 손잡고 한바탕 울고 시작할까? <laughs>
이게 뭐야? Come
아,
아, 하니 씨.
on, guys.
이런 그니까 come on.
We can do it.
어떡해. 자, 잠깐 진정을 좀 하시고. 예, 예. <laughs>
아하.
Oh, wow.
조금 어려웠던 시기에,
네. 그래서 뭔가 생각 정리를 하다가
네.
제가 워낙 기타를 많이 치고 그래서 하다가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쓰게 됐는데 사실은 그때 찍었던 영상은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네.
왜냐면 아, 이런 노래는 왜냐면 쓴 이유 되게 중요한 약간 저에게 되게 중요한 이유 때문에 쓴 곡이어서 <laughs>
<laughs>
이렇게 어떻게 공유하는지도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건 뭐 버니즈 몰래 모여서 불러줘야 되나 아니면 막 라이브 켜서 불러줘야 되나 아니면 그냥 영상으로 해서 불러야 되나 했는데 사실 저도 그 영상을 찍으면서 되게 힘들었던 게 부를 때마다 눈물 난 거예요.
네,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막 멤버들한테 보여주기 되게 어려웠고 막 누구한테 영상 보내주긴 아직 제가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되게 아직 약간 상처가 되게 아직
아물지 않아서
느낌이어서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다니엘 씨까지 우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어떡하면 좋아 우리 소녀들.
진짜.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우리가 지금 이 즐거운 크리스마스에 모여가지고 <laughs> 하니 씨 괜찮아요.
아, 이런 라디오 이건 안 돼.
근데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무튼 네. 그런 이유 때문에 오늘 부른 거예요. 네.
근데 있잖아요. 사람이 되게 힘들 때 눈물을 머금고 만든 노래, 눈물을 머금고 부른 곡들은 다른 힘든 일을 겪는 사람들에게 진심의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하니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너무나 모두가 기뻐하고 흥겨운 크리스마스지만 어딘가에서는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들, 힘들어하고 있는 어른들, 그들에게 아주 따뜻한 위로가 됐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지금 이
와.
Darling, darling, I heard you call my name. It sounded so sweet, too sweet for me to claim. Simmer down, my dear, tonight. The world is racing round this time. Fear is quietly sneaking by, whispering all different types. But darling, darling, I only heard my name. Darling, darling, no need to calculate. Despite what we do, the earth will still rotate. Faster always slips by time, flashing right before our eyes. Now another year's gone by, something we both can't rewind. But darling, darling, regrets just run away. Darling, darling, my worries melt away.
Just being with you, hope that we never change. Tell me all you want this time. Both my ears are open wide. Talk to you through secret rhymes. Back and forth, just you and I. Darling, darling, oh, just to stay this way. Darling, darling, tell me you feel the same. This time I'll call your name.